여러분 안녕하세요. 임원영입니다. <laughs> 네. 여러분 연휴 잘들 보내셨죠? 선생님은 연휴고 나발이고 간에 열심히 수업 준비를 하느라 못 쉬었어요. 여러분들이 선생님 몫까지 재미있게 놀았을 거라 기대해 봅니다. 여러분들은 자격이 있죠. 왜? 중간고사. 그렇죠. 중간고사 준비하느라 또 시험을 치러내느라 고생들 다들 많이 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충분히 연휴를 즐길 자격이 있었습니다. 거기에다가 선생님이 고생한 여러분, 그리고 또 뭐 너들만 고생한 게 아니고 나도 고생했죠. 뭐 시험 특강 찍느라, <laughs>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수업 컨텐츠를 제공하느라 선생님도 고생을 해서 우리끼리라도 자축하는 의미에서 선생님이 아주 자그마한 이벤트를 준비해 봤습니다. 박수 치려면 치셔도 돼요. 그래. <laughs> 더 치셔도 좋아요. 네. 이 공간 여러분 어딘지는 알고 계시죠? 선생님 연구실 되겠습니다. 어떤 이벤트를 진행할 거냐면, 여러분들이 이 중간고사를 보는 기간 내에 느꼈었던 짧은 소회, 소감, 느꼈던 것들을 짤막하게 적어주시면 좋아요. 그러니까 선생님과 함께 중간고사 수업을 들으면서 이 수업을 통해 큰 도움을 얻었다. <laughs> 내가 내 입으로 이런 거 적으라고 하려니까 좀 민망하긴 하네요. 도움을 얻은 부분이 있다면 그런 것들을 적어주셔도 되겠고요. 시험 기간 내내 선생님 수업을 들으면서 겪었었던 추억들, 뭐 어찌됐든 이 시험 기간 내에 선생님과 함께 하면서 여러분들이 느꼈던 것들을 짤막하게 이 공지사항 밑에 댓글로 달아주신다면, 성의 있게 써주시는 분에 한해서, 여러분 성의 있다라는 건 그 길이에 있는 게 아니고요. 얼마나 진심이 담겨 있느냐, 그건 아주 짧아도 그 진심은 다 읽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성의 있게 써준 사람들을 추천을 해서, 이게 중요하겠죠, 이제 여러분들에게. 여학생들에겐 올리브영 상품권. 에이, 참. <laughs> 선생님이 이렇게 우리 여학생들 마음을 읽습니다. 잘 알아요. 우리 남학생들에게는 버거킹 상품권. 됐어. 된 거야. <laughs> 자, 요렇게 한번 드려보려고 해요. 사실 뭐 저가 아니에요, 여러분. 선생님이 신경 써서 여러분들에게 챙겨드릴 생각이니까 여러분들도 신경 써서 글을 좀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우리가 소통할 수 있을 만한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. 여러분들이 선생님 수업을 어떻게 듣고 있고 또 그 수업을 통해서 무엇을 느끼고 있고 어떠한 도움을 받았는지, 특히 이번 중간고사 기간에 그 기간 한에 있었던 여러분들의 다양한 이야기를 듣고 싶어서 이런 이벤트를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이번 시험 기간 동안 느꼈었던 것들, 생각했었던 것들, 선생님과 수업을 들으면서 있었던 많은 일들을 재미있게 올려주신다면 우리가 더 친해지고 우리의 관계가 조금 더 도타워지고 돈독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좋아요. 그럼 여기까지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고요. 기간은 오늘이 선생님 기억으로 5월 8일, 9일 뭐 그 정도인 것 같아요. 2주 동안, 2주 동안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5월 8일이라고 하면 22일까지, 5월 9일이라고 하면 23일까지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그때까지 여러분 많은 관심과 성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여러분, 선생님 수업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